저녁 먹방 이제 시작해 볼 거고요. 조금만 확대할까요? 어, 너무 좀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밥 여기 볶음밥. 볶음밥이에요, 볶음밥. 자, 오늘 야채 볶음밥, 계란 넣은 야채 볶음밥 하나 만들었고, 이거는 어제 고추장찌개. 아, 검도 다녀와요, 도현님. <clears throat> 고추장찌개, 꽁치 고, 고추장찌개고요. 이거는 멸치볶음, 이거는 김치, 이거는 두부 부침. 음, 이거 볶음밥이에요. 오늘 좀 길게 길게 해서 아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좀, 음, 됐어요. 됐어, 됐어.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유, 향기님 어서와요. 에, 레몬 향기님 어서와요. 하더. 일단 볶음밥부터, 볶음밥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아삭아삭한 식감이 살려있는지 담백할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뭐 고기나 이런 게 들어가 있진 않지만. 문신님 어서와요. 어, 더워요. 약간. 숙주 살아있죠? 음, 소리 들려요? 소리 들려? 음, 또 맛난 거 먹어요. 조랄님 어서와요. 그 다음에 꽁치 들어가 있는, 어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꽁치가 들어가 있는 고, 고, 어. 안 되겠어요. 고추장찌개 제가 맛있게 먹어볼게요. 숙주볶음밥 엄청 간단해요. 항상 이야기하지만 음식은 간단해요. <laughs> 그냥 모든 재료를 다 길게 썰고 집에 있는 야채 아무거나 넣으시면 상관없어요. 메인은 이제 숙주고 맨 마지막에 넣어야 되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고, 계란을 먼저 볶아도 상관없고, 계란을 이제 야채 볶을 때 상, 그 볶으셔도 상관없고, 야채 다 넣고 순서대로 볶다가 거기다 밥 넣고 거기다 굴소스하고 조림간장이나 간장 조금 넣어서 간하고 거기다가, 거기다가 숙주 마지막에 넣고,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굴소스 없으면 간장에다가 설탕 조금만 타가지고 하셔도 돼요. 음, 오늘 안경 안 썼어요. <laughs> 더워 더워. 고추장찌개 맛 엄청 진해졌어. 맛있어. 안경 쓰면 귀여워. <laughs> 목소리 약간 울릴 거예요.
음, 맛있어. 특별히 뭘 많이 넣지는 않았는데 멸치볶음 담백하고 아삭아삭하고 맛있어. 칼칼하죠, 당연히. 오늘 첫날이라서 뭐 많이 받지는 않았어요. 고추장찌개는 감자, 호박, 버섯, 두부, 버, 음, 버섯 세 종류 넣고 꽁치, 고추장, 된장. 편의점 무슨 고구마를. 음, 천천히 꼭, 꼭, 꼭꼭 씹어 먹을게요. 그러니까 이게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게 뭐가 맛있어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훨씬 깔끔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군더더기가 없으니까. 음, 알겠어요, 수아님. 내가 누구를 상담하거나 이게 <laughs> 그럴 주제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무슨 뜻? 둘이 지금 뭐 하나 봐. 아직 퇴근 안 한 것 같은데? 고등어조림 김치 넣어도 되죠, 당연히. 맛있어요, 고등어조림 김치 넣으면. 음. 언제 만들었냐고? <laughs> 다 만들, 빨리 만들었죠. 두부김치. 두부김치. 파 들어간 두부김치. <laughs> 잔잔잔 이렇게 꿈꿨어? 한 입 줄까요, 한 입? 자, 삼 단으로 두부에다가 내일 맛난 거 먹으면 살찌겠네요. 어, 그래서 살짝 많이 쪘어요. 오늘 오랜만에 갔더니 아는 사람이 거의 팔십 퍼센트가 있는 거예요. 이 년이나 지났는데. 그런데 살이 많이 쪘다고 다시 돌아갔다고. 예전에 한참 빠질 때 거의 퇴사했으니까. 태극기 안녕. 부침개요? 음. 버섯이, 아니, 나 멸치볶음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어. 아, 멸치볶음 지대로 됐어, 이번에. 멸치볶음이랑 짠.
세상에 곳에 들어간 게 아니고 이거는 메르스 때문에 이 주간 단기하는 거예요. 삼 주에서 사 주 될 수도 있고. 숙주는 녹두에서 나오는 거고, 콩은, 아니 콩나물은 콩, 우리 콩, 노란 콩에서 나오는 게 콩나물이죠. 숙주의 대가리는 작고 콩나물의 대가리는 크죠. 숙주 안 데치고 뭐 메르스 의심 환자 접수하는 거 하고 있어요. 식감 달라. 식감이 달라. 숙주랑 콩나물이랑 식감이 약간 다르죠? 뛰어야 방송에 끌려. 간장 아니고 저는 오늘 굴소스하고 조림간장 썼어요. 굴소스 조림간장 없으면 간장에다가 설탕 조금 타가지고 하셔도 돼요. 장난전화는 요즘 거의 안 오는 것 같아. 근데 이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지? 그냥 단순히 열이 난다거나 이제 막무가내로 접수를 해달라고 하는 분들 아무래도 계시죠. 백이십 번, 백이십 번. 이게 세, 세계에서 제일 많이 나갈걸요? 이 굴소스가? 이게 제일 많이 나가요. 제일 맛있기도 하고 가격 대비 괜찮죠. 방송은 거의 일곱 시 반에 저녁에 하는데 일단 최대한 퇴근하고 빨리 와서 시작하려고 해요. 아, 멸치볶음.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모두 수고하셨어요. 자, 오늘 오랜만에 하니까 힘들긴 하더라고요. 짠. 아. 음. 음. 많이 먹고 기운 내야겠어요. 어, 멸치볶음이랑 먹으니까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지대로다. 같이, 같이 밥 먹으면 진짜 편할 것 같다고? <laughs> 밥을 같이 밥 먹는데 왜 편해? 다른 메르스 접수를 자발적으로 하냐고? 자발적이란 말이 조금 뉘앙스가 좀 이상, 약간 그렇긴 한데 서울시에서 이제 그게 내려왔으니까 받고 있겠죠? 화질 괜찮죠? <laughs> 관장님 화이팅해요. 아, 같이 밥 먹으면 불편한 사람? 음, 맞아요. 있어요. 나랑 밥 먹으면 캠은 로지텍 사용. 서울 살고. 오늘, 오늘 아직 몇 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 음, 덥다. 의심 환자가 뭐 직접적으로 옆에 환자 옆에 있었거나 그런 사람들이 이제 전화를 해서 접수를 하면 해당 관할 부서에서 이제 담당자가 연락을 하는 거죠. 음. 멸치볶음 지대로야. 아, 이게 신의 한 수예요, 완전. 음, 컴 사양은 낮아요. 나도 쩝쩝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래서 항상 신경 써요. 아, 내 소리가 막 쩝쩝 소리 들리면 어떡하지 하고. <laughs> 몽몽님도 그래요? 배고파? 보리는 동생이야, 봉님. 안 쩝쩝대? 다행이다. 응. 근데 완전 맛있어. 그러니까 먹을 때는 이게 남자친구 앞이나 음식을 새로 막 해- 여자친구한테 해줄 때 이런 거는 좀 그런데 이게 왜냐면 막 흐르잖아요. 근데 여자친구들이 먹게나 아니면 혼자 먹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힘, 힘을 어서 와요. 소시지 예전에 메르스 걸리지도 않았지 우리나라가. 음, 음. 그리고 여기가 해바라기씨가 들어가서 같이 먹을 때 완전 고소해요. 근데 임산부도 걸려가지고 뭐 본인 와이프가 임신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약간 그런 문의도 많았어요. 내가 봤을 땐 이번 주 내로 진정될 것 같기도 한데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사 차 감염자가 아직은 안 나왔으니까. 룸에 밥 먹고 있어. 내가 아까 준 거. 응, 오늘 접수하고 왔죠? 저의 일이니까.
산모랑 아기랑 다행히 산모가 그렇게 크게 증상이 있는 건 아니라서 크게 염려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제 뭐 따로 약을 못 쓰니까 제일 긴장할 거예요, 아마 산모를. 산모가 있는 집에서 세 명이 엄마, 아빠, 딸까지 다 걸렸더라고요. <laughs> 장하다고. 해분이 어서와. 아이는 괜찮을 거예요. 아직은 뭐 체내에 들어가서 다른 합병증을 유발한다거나 뭐 이런 게 뭐 증상이 보고가 되진 않았기 때문에 좀 더워요. 짱짱님 어서와요. 최대한 접촉을 하지 말아야죠. 산모에게 휴업을 안 한다고 불만이 아니고, 휴업을 하면 방학을 못 쉬잖아. 차라리 안 하고 방학을 쉬는 게 낫지. 마스크도 비싸죠. 음, 맛있어. 오늘 이게 막 그렇게 힘들진 않았는데 오랜만에 잠도 못 자고 막 약간 긴장하고 그랬더니 힘들었는지 먹으니까 또 기운 나네요. 마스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안 써도 돼요. 나는 안 걸릴 거니까. 밥 맛있게 먹어요. 피씨방 노래방 간다. <laughs> 아유, 못 살겠다. 음, 그래도 조심하죠. 젊은 사람들은 걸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걸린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게 전이를 했을 때 그 사람이 혹시 노인분이나 뭐 지병이 있으시거나 그런 사람들이 위험하니까 그게 이제 위험한 거지. 건강한 사람들은 빨리 회복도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교사들 출근해요? 다들 얼른 밥 먹어요. 동이 지병 있어? 더 무서운 거는.
무서워. 음. 아싸님 그래도 또 먹지 마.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